위치 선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안정되어 있는 그런 팀은 아닌데.
네네. 자, 앞쪽에서 정조국 공 받습니다. 정조국 잘 돌아섰습니다. 정조국. 자, 수비가 너무 많은데요. 자, 슛! 들어갑니다. 김치우.
아, 이게
자, 김치우 가야 됩니다. 김치우!
야, 지금은 흘러나오는 볼에 대해서 김치우 선수가 정말 재치있게 오른발로 감각적으로 깔아서 주속으로 슈팅을 했는데.
자, 자, 마지막 결승골 김치우만 터집니다.
브레인 공격. 정조국. 정조국 수비수 앞에 두고 슛! 아, 들어가는군요. 후반전 42분 2대1로 앞서가는 FC서울. 김치우 선수인가요?
네, 김치우 선수가 정말 천금 같은 골을 성공시키면서 서울의 흐름을 서울로 가져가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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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반전 42분 김치우 선수의 추가골로 2대1로 앞서가는 FC서울. 아, 대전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뼈아픈 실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매번 얘기했지만 마지막 고비를 잘 넘겨야 했는데 그 마지막 골을 남기지 못하고 2분 전에 한 골 허용하는 그런 모습으로 되네요.
네. 네, 다시 한번 볼까요? 뒤쪽으로 흘러나온 볼, 김치우 선수가 오른발 슈팅. 아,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네, 정조국 선수가 마지막까지 이제 몸싸움에서 저 선수는 반은 정조국 선수가 만들었다 봐야 되겠죠.
네. 네, 김치우.